어, 계단이 형성되어 있어 가지고 비교적 낚시하기가 편합니다. 지금 주말에 비가 왔는데, 근데 보니까 오늘 낮에도 그렇고 낚시꾼 왔다 간 것 같아요. 먹물 자국이 선명한 것이, 선명한 것들이 좀 있네요. 오늘 물때는 좀 빨라요. 그래서 비교적 낚시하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지금은 완전 간조예요. 완전 물이 낮고 날물이라서 물이 잔잔한 것 같은데, 아, 던져봐야 되겠죠. 던져봐야 알고, 저는 이렇게 또 장대 낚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조가 올라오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생활낚시 대박을 꿈꾸는 디피에프입니다. 어, 계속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여기가 들물 포인트인가요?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나요? 이 간조 지금 물이 들고 있는데 조금씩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아, 안 잡히네요. 어, 뽕만 나고 있어요. 채비만 손실했고 한 삼십 분 정도 했는데 어, 자, 아직 잘 모르겠어요. 오늘 일단은 갑오징어가 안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들물 포인트인가 봐요. 제 예상입니다. 아닐 수도 있죠. 간조 때도 잘 잡힌다, 잘 잡히는데 어, 오늘 사람이 없는 이유가 있었나요? 조금은 어, 입질이 안 와요. 계속해서 들었다 놨다 들어뽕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계속해서 해볼게요. 와가지고 요, 요 동네 와가지고 어떤 분이 장대로 하는데, 아니 한 시간에 다섯 마리 잡히는 거라야. 와, 나 그래가지고 바로 낚시방 가가지고 야, 좀 빳빳한 걸로 줘보이소 이래가지고 해봤는데 이게 좋네요, 조과가. 근데 씨알 커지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요걸로는.
예.
우와, 무늬오징어 같아요. 옆에 낚시하는 아주, 아, 조사님인데 축 맞죠?
어, <laughs> 예.
오징어죠, 오징어.
문이,
올라올 때 색깔하고 길쭉한 게 어, 갑오징어는 아닌 것 같은데, 와, 씨알 좋아요.
음.
맛있겠네요.
음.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여기서 갑오징어 잡아봤어도 무늬오징어가 여기서 나, 노량에서 나올 줄은 생각도 못했네.
어, 신기합니다. 처음 봤어요.
남한 방파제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갑오징어 몇 마리 잡았죠? 다섯 마리 잡았나요? 어, 옆에 어, 광양에서 오신 두 분이 계신데 부부인 것 같은, 커플인지 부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갑오징어 두 마리 주고 라면, 라면 교환 한 마리만요.
한, 한 마리만 먹으세요.
아, 사람이, 사람이 많으니까 두 마리는 해야죠. 어쨌든 이렇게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잠시만요.
야채를 많이 갖고 드시면.
이렇게. 자, 갑오징어 손질해 가지고 어, 라면 요리할 건데 이거 먼저 먹을게요. 갑오징어 잡으면 뼈 빼면 됩니다. 뼈 빼고 뼈는 버리고 이렇게 잡고 천천히 가면 됩니다. 작은 거는 뼈가 약해가지고 부서질 수 있으니까 살짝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가르고 이렇게 가르고 이렇게 잘라 가지고 이 안에 있는 내장을 제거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조금 이따가 라면 얻어 먹을게요.
네.
깔치 잡으러 안 다니세요?
갈치요. 갈치 낚시는 비싸요. 최고 <laughs> 비싸게 치는 낚시예요, 갈치.
아, 낚시 갈치 좋아하는 거야?
갈치 채비도 비싸고 배값도 비싸고요. 갈치가. 갈치 좀 비싸요.
강릉 쪽에 갈치 낚시 많이 하세요?
요 남해 쪽에도 갈치 많이 합니다. 요도 한 번씩 풀 올라옵니다. 예, 갈치 지나다닙니다, 여기도. 예. 근데 갈치를 하려고 하면 어, 라면 끓이고 있는데 어, 지인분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 방파제에서 처음 만난 생활 낚시 조사님들인데 손질을 잘하세요. 칼질을 잘하시는데 어, 교환했습니다. <laughs> 조금 이따가 라면 먹을 때 올리도록 할게요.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입니다. 어, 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먹을게요. 오늘 처음 뵌 분들인데 아주 미남 미녀입니다. 그리고 매너가 아주 좋아요. 라면을 이렇게 친절하게 주시니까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맛은 없고.
아, 맛있어 보입니다. 아주. 어,
자, 오징어 많이 찍으세요, 자, 오징어.
오, 오, 오징어의 그 향이, 아,
오징어.
많이 드세요. 오징어 많이 드세요.
예.
저 라면 먹으면 되니까.
아니, 오징어 한번 먹어보세요.
예.
자, 먼저 드세요.
잘 보이죠?
자.
이 오징어 라면 아마 먹어보신 분들 아시죠? 방파제에서 먹어야 진짜 눈물 나도록 맛있습니다. 어쨌든 맛있게 먹을게요.
완전 맛있다. <laughs>
완전 맛있어요.
네.
네.
얘기 들었죠? 이 맛입니다. 자, 영상 보시는 분들 시간 되시면 가까운 방파제로 낚시여행 떠나보십시오. 저는 라면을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드리지 못해서. 어, 갑자기 낚시가 안됩니다. 오늘 족발 뼈다귀 신공 갑니다. 어, 어젯밤에 먹고 남은 족발 뼈다귀 한번 뿌려보고 낚시를 해볼게요. 저걸 넣으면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진짜 튼튼해 보인다.
예. 와, 가만 방파제에서 낚시하고 있는데, 와, 올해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신발장만 해요. 신발장만 한가? 아, 신발보다 <laughs> 작아요. 그 어쨌든 큽니다. 와, 올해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진짜 기분 진짜 들어 올리는데 낚싯대 뽀사지는 줄 알았습니다. 아, 남해 되겠죠. 가만마을. 아, 기분 좋네요.
소문내지 말랬는데.
소문내면 안 됩니다. 자, 이거 보신 분들만 알고 계시고 다른 분들한테 소문내지 마세요. 자, 제법 큰 사이즈입니다. 자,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이백사십입니다.
이백사십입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낚시를 해볼게요. 어제 어, 열두 시 넘어서 들어와 가지고 좀 피곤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조황을 못 보여드렸죠. 어, 조황을 한번 볼게요. 어제 좀 많이 잡았어요. 그리고 어제 두 마리 삶아 먹었죠. 그리고 이건 진짜 큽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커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씨알 좋습니다. 쭈꾸미 적게 한 것도 그렇고 이건 진짜 작아요. 어쨌든 어, 어제 갑오징어 낚시 조황입니다. 요 두 마리가 씨알이 좋네요. 요 두 마리가요. 맞죠? 이건 진짜 커요. 이게. 자, 유튜브 티비 봉남이 형님 음, 생활낚시 대박을 꿈꾸는 어, 디피에프였습니다. 어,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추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할게요.